시편 66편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고백을 올리는 것으로 그 내용이 가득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찬양의 내용이 무엇인가 보니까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1절에서 7절까지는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8절에서 12절까지는 애굽의 강제 노역에서 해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13절에서 20절까지 보니까 그 하나님을 회상하면서 주의 성전에서 예물을 올려드리며 예배하고 있는 그 백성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찬양의 내용은 출애굽 과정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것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배경을 중심으로 몇 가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당신 백성의 인생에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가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예. 여기서 주의 일이라는 것은 이 본문에 한정돼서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지나게 하신 그 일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엄위하신 하나님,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서 원수가 주께 복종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출애굽 과정 가운데 나타나신 권능으로 무엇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속성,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하나님의 두려우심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막는 원수들에게는 그것이 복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것이요. 그것은 그 모든 광경을 목도하는 당신의 백성에게 찬송의 이유가 되는 것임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개입 과정, 이 모든 과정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로 이끌어 내실 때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치러 옵니다. 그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죠? 그 모든 바로의 군대와 그 모든 병거와 말들을 그 물에 납같이 납이 가라앉듯이 수장시켜 버리시고 끝내 그들을 송장으로 만들어 버리시죠. 그것이 애굽에게 늘 회자되는 큰 일이 되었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일이 주변국들에게도 퍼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국들의 반응이 어떤가? 우리 화면으로 출애굽기 15장 14절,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일을 통하여 애굽에게 하신 그 일이 애굽에게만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나라들, 블레셋, 에돔, 모압, 그 가나안 거민에게 들려졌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떨고 낙담했다. 그러니까 마음이 녹아내렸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대적자들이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할 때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일 때에 여리고로 정탐꾼 2명을 보냅니다. 그때 그 2명의 정탐꾼을 누가 숨겨주었습니까? 기생 라합이 숨겨주었죠. 그런데 그 기생 라합의 입을 통하여 이 정탐꾼들이 놀라운 고백을 듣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에요. 그 하반절을 보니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거 다 우리가 안다. 얼마나 우리가 두렵고 이 간담이 녹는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간담이 녹는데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그들이 두렵고 떨면서 간담이 녹는가? 우리 여호수아 2장 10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그 기생 라합이 속해 있는 여리고 거민들이 무엇을 들었기 때문에요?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하나님의 권능, 그 능력, 행하신 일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적을 전멸시킨 일 또한 들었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나왔습니다. 그들이 노예 근성이 있는 그들에게 어떤 군사적인 어떤 행동을 기대할 수나 있겠습니까? 싸움은 고사하고요, 그들의 생존도 걱정할 판인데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의 대적들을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다 몰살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그 하나님의 권능을 들었던 모든 나라들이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낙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리고 주민들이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그 싸움의 끝이 무엇인지를 아니까 그 정탐꾼을 잡으려고 발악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요, 낙담하고 떨고 그 두려움의 결과가 무엇인가? 우리 출애굽기 15장 16절 우리 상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아멘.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하나님의 권능이 그 대적들에게 나타날 때에 그 반응이 어땠다고요? 돌같이 침묵했다고요. 언제까지? 그들이 홍해를 통과하기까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그 구원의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 완성될 때까지 그들이 돌같이 침묵했다는 것입니다. 입 뻥끗 하나 하지 못하고 어떤 군사적인 행동도 할 수 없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66편 3절 하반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 큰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다. 예, 이게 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방치하거나 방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의지하는 그 백성을 하나님이 붙드시고 보호하시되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그 개인과 그 나라와 그 민족에게 계획하신 그 구원의 일이 성취하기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붙드시고 그 모든 대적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주시되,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아서 겨우겨우 이기게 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긴 싸움에 동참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성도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큰 어려움과 환난과 우리의 믿음을 꺾는 시험을 만났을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 되뇌어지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이야. 하나님이 내 원수를 돌같이 침묵하게 만들 것이야. 나는 이 이긴 싸움에 동참하고 있어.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바로 발동되는 것이 성도에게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맥락에서 두 번째는 하나님 구원의 현재성은 성도들의 찬송의 이유가 된다, 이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이렇게 이끌어 가실 때에 모든 원수가 돌같이 침묵하고 복종했습니다. 그 모든 홍해를 건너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그 대적에게 행하신 일을 보고 나서 그 백성의 반응이 어땠는가? 우리 출애굽기 14장 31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권능을 보니 이제 그 백성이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홍해 앞에서는 물이 갈라지기 전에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원망하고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로 하여금 여기에서 죽게 만들었냐고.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눈으로 목도하니 무엇이 생겼습니까? 그들이 보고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어떻게 했더라? 믿었더라. 그들에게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하나님 자체가 얼마나 두려움으로 다가옵니까? 그런데 라합에게는 그 두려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고백을 합니까? 여호수아 2장 11절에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요? 하나님이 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보고 그 결과 우리 다 아시잖아요. 창에 붉은 줄을 매달아서 라합과 그 가정이 다 하나님께 구원받는 그 구원의 역사가 그 인생 가운데 펼쳐진 것입니다.
그 홍해물 가운데 대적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일을 목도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믿음이 생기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출애굽기 15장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고백이 얼마나 많이 등장합니까? 특별히 15장 2절을 보니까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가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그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를 높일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의 입술로 변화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시제를 한번 가만히 보세요. 내가 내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하고 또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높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지금 하나님의 구원의 일이 내 당대에 내가 살아있는 생존하는 현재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내 조상 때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보이더라, 믿어지더라. 그러니까 이것이 내 찬송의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의 찬송의 이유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과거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까요? 동일하신 하나님이 변함없이 그 백성에게 찬송의 입술을 허락하시겠구나, 그 구원의 일을 여전히 동일하게 베푸시겠구나라는 확신이 그 마음에 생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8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18절 시작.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전래 동화로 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일이 그저 하나의 일화로 회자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영원 무궁하기까지. 오늘 본문 7절도 한번 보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기록한 이 당대와 출애굽한 이때 간극이 수백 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그 구원의 일을, 홍해물을 가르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오늘 자기의 삶 가운데 현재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어제 묻힌 하나님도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계시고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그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이 언제까지? 영원토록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 수천 년 지나 오늘을 사는 우리도 이 시인과 같이, 아니 홍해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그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동일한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는 듯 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부재한 게 아니십니다. 그죠? 믿음이 없는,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우리의 문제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그 백성을 방관하지 않으신다고요. 늘 동행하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 백성이 구원을 얻기까지 우리 편에 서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이 좀 깊이 경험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오늘 내 인생의 모든 문제도 가르시고 그 모든 바닥을 마른 땅으로 만드셔서 나로 하여금 구원의 노래를 부르며 그 길을 걷게 하실 것이다. 입으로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건 내 믿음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회복되셔서 모든 우리의 삶의 발걸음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가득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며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깊이 개입하셔서 여전히 그 구원의 일을 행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지고 있음을 부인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이, 우리의 발걸음이 힘없이 느려지거나 좌절하거나 엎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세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대적으로부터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기쁨과 감사의 입술이 회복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